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마지막 영상에 매매타 점실현 손익 있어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첫 번째 종목은 대성창투입니다. 오전에 수급이 들어오는 느낌을 받아서 지지받을 때 매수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매도세가 강해서 수익 줄 때 후딱 먹튀했습니다. 그리고 하루종일 흘러내렸네요. 나이스. 두 번째 종목은 케이엔솔입니다. 이것도 지지 저항으로 들어갔습니다. 생각보다 매수가 약하고 힘이 없어서 수익 줄 때 후딱 먹튀했습니다. 이것도 하루종일 흘러내렸네요. 나이스. 오늘 실전 매매 영상 녹화를 못해서 이거 두 개뿐이 없네요. 유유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영상 열심히 녹화하겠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오늘은 총 여섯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. 오늘은 수익 오랜만에 두 자리네요. 십만 천팔십오 원입니다. 아, 오늘 또 제가 영상 녹화를 하는 걸 깜빡해서 실전 매매 영상을 제가 딱히 녹화를 못해서 이렇게 매매 타점으로 공유하게 돼서 죄송합니다. 어, 일단 오늘 제일 큰 수익 준 거는 린드먼 아시아고요. 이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. 음, 제가 이 부분부터 봤는데 이제 제 프로그램이 사서 팔고 내리고 사서 팔고 내려서 여기서 이제 좀 지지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예, 쭉 빠졌다가 이제 옆으로 횡보하는 느낌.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 운봉 때 매수하고 약간 좀 흐지부지하는 느낌이 들고 뭔가 <clears throat> 매수, 그 호가창도 좀 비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잡을까 하면서 약간 올라올 때 바로 수익 줄 때 팔았는데 다음 봉에 바로 미친듯이 풀 상승하더라고요. 그냥 십 퍼센트 상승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놓치고 아쉬워서 이제 제가 아, 이거 한 번 더 내려오면 잡을 구간 있겠다 싶어서 쭉쭉 떨어질 때 한번 이제 제가 비중을 좀 늘리려고 이제 여기서 살짝 이백 주만 들어갔고요. 그리고 추가로 떨어질 때 여기서 추가 매수 한 번 더 하고, 이 보시면 이제 급하게 떨어지다가 뭔가 방향을 좀 트는 느낌이 들더라고요, 옆으로. 그래서 이제 아, 이거 좀 비중 늘려도 되겠다 싶어서 제가 또 이제 옆으로 떨어질 때 추가 매수 한 번 더 하고 해서 총 육백 주 정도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지켜보다가 여기서 이제 슈팅 줄 때 이거 분할 매도인데 매도가 한 번에, 한 번에 표기되어 있네요. 이거 약간 본전 위에 올 때 한번 절반 팔고 그 다음에 위에 팔았거든요. 이 삼 퍼센트 슈팅은 다 먹지 못하고 좀 아쉽게 매도를 잘못했네요. 여기서 한번 놓치고 여기서도 여기에 못 팔고 여기에 팔았네요. 거의 절반 더 올라간데 아쉽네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제 이 파동이 있다가 이제 파동이 죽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일 파동, 이 파동, 삼 파동 나와서 뒤에 여기 사 파동도 이제 파동이 점점 줄어들어서 뒤에는 점점 먹을 게 없다 싶어서 그냥 구경만 하다가 그냥 놓아줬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케이엔솔이고요.
어, 이거 장 초반에 이제 수급 들어오고 이 부분 이제 프로그램이 잘 지켜주길래 제가 지지할 때 들어가서 약간 저항일 때 팔고, 그리고 좀 뒤에 좀 지켜보다가 좀 떨어지길래 제가 <clears throat> 딱 샀는데, 아, 이게 생각보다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분할 매도로 그냥 위에 다 팔았습니다. 그리고 보니까 흘렀네요. 여기서 느낌이 안 좋았거든요. 약간 누르는 느낌 들어서 팔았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태성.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장막판에 이제 구만 원이었거든요, 수익이. 근데 이제 십만 원을 벌고 싶어 가지고 비중 약하게, 그나마 이제 태성이 위아래 움직이는 파동을 보여주길래 지지할 때 잡아서 저항 때 팔고, 지지할 때 또 사서 저항 때 팔고 해서 오천 원씩 조금 넘게 두 번 먹어서 비중 작게 들어갔거든요. 백, 백오십 정도? 그래서 두 번 딱 짧게 짧게 만 천 원 딱 먹고 십만 원 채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네, <clears throat> 네 번째 종목은 대성창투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건 오전에 좀 이제 프로그램에 많이 이십만 주 사면서 좀 뭔가 돌파하는 느낌이 들어서 눌러줄 때 딱 샀는데, 아, 이게 생각보다 매도가 너무 많더라고요. 계속 위에 올리려고 하면 매도가 떨어지길래, 아, 이거는 못 가겠다 싶어서 그냥 바로 수익 줄 때 만, 만 원에 그냥 던졌습니다. 그리고 역시나 이건 하루 종일 흘렀더라고요. 정말 빨리 잘 탈출했습니다. 그리고 엘엠에스. 아, 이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본전에 나온 건데, 이걸 제가 매수한 이유는, 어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까지 제가 프로그램이 좀 사고 있고 여기를 잘 지키는 느낌이 들어서 이 째려보고 있는데, 이 다음 봉에서 의미 있는 좀 양봉이 생기길래, 아, 이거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시도하려나? 약간 이렇게 차트를 돌리는 느낌이 들어서 눌림 때 잡았는데, 아, 이게 생각보다 못 가고 누르길래 거의 그냥 다 본전에 나왔습니다. 여기서 본전에 나오고 이것도 샀다가 안 가는 것 같아서 바로 본전에 나오고, 그러니까 하루 종일 흘렀더라고요. 아하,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슈어소프트테크. 아, 이것도 그냥 전날에 이게 좀 핫한 종목이라서 오전에 딱 갭 이후로 좀 눌러준 것 같아가지고 프로그램도 어느 정도 샀고 하길래 이제 제가, 아, 이거 한번 들어 올려주겠나? 매수세랑 좋은데 하면서 이제 수급도 좋고 해서 한번 눌릴 때 딱 잡았는데, 와, 이거 진짜 매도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계속 밑으로 누르고 올리려고 하면 누르고 하길래 수익 줄 때 못 팔고 그냥 바로 본전에 갖다 팔았습니다. 바로 팔았습니다. 그리고 뭐 오후에 살짝 올랐는데 거의 뭐 횡보해가지고 잘 탈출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어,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